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laughs> 아, 우리 머니테이커님 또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유튜버 채널 가서 보시면 도움도 많이 되실 텐데, 거기서 그때 우리가 먼저 뭘 찍었었냐면 블로거로 돈 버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음,
우리 사오십 대들도 누구나 일정한 노력을 하면 집에서 어, 스마트폰 한 대만 있으면 사백만 원, 오백만 원 버는 거 충분히 예, 가능하다고, 어렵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이것이 뭐 천 명, 만 명 중에 한 명이 아니라 십 퍼센트, 열 명 중에 한 명만 그 십 퍼센트 내에 들어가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 그 십 퍼센트 내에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아, 그래서 그때 이제 그렇게 좀 쉽게 말씀드렸는데, 음. 오늘은 우리 또 머니테이커님을 모시고 좀 더 여러분들이 그 궁금해하고 약간 두려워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일단, 어, 제가 그 링크 댓글을 봤는데, 이 사오십 대들이 가장 많이 했던 이제 질문 중에 하나가, 이 사오십 대 분들이 블로그를 통해서 이 돈을 내려면 글을 써야 되잖아요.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글을 어떻게 쓰면 되는지, 그냥 쓰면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이 글 쓴다는 게 참 낯설거든요.
음, 음.
안 써보신 분들은.
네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될까요?
어, 일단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이제 블로그 활동을 통해 프리랜서 마케터가 아니라 블로거로서 글쓰기를 하면서 수익화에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가 글을 정말로 그냥 쓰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듣고 배우신 게 있으니까 일 일 일 포스팅을 해야 된다.
네.
그냥 강박관념에 정말 아무 글이나 쓰십니다.
음.
근데 그렇게 하면 네이버는 검색 기반의 플랫폼이기 때문에 결국 그 블로그에서는 네이버가 봤을 때는 좋은 정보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노출을 시켜줄 수도 없고 그냥 어느새 보면은 본인만의 일기장이 돼가지고 <laughs> 그만두신 경우가 많아서.
음. 여기서 좋은 글이라는 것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 어떻게 우리가 이해하면 될까요?
네. 좋은 글은 정확하게는 나만 좋은 게 아니라 상대방에게도 도움이 되는 글이어야 됩니다.
어, 도움이 되는. 음.
상대방 누군가 검색을 했을 때 이 검색으로 들어왔을 때 이 안에서 본인이 원하는 정보가 있어야 돼요.
네. 음, 정보성 글 말하자면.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블로그로 글 쓰는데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음. 음, 네.
첫 번째는 이제 컨텐츠의 주제입니다.
네. 주제. 네.
네, 많은 분들이 일일 포스팅의 그런 어떤 어려움 때문에 본인이 좋아하는 걸로 글쓰기를 하세요.
음. 그럼 주제라는 거는 네. 이것저것 막 그냥 아무거나 다 쓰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주제를 정해놓고 그 범위 내에서 쓰는 게 좋다는 건가요?
네, 일단 주제의 범위도 중요한데 이 주제의 범위가 시장성이 있는지도 따져봐야 됩니다.
아, 아, 시장성이요. 네.
어, 예를 들어 본인이 아, 나는 앞으로 체험단 기자단으로 좀 돈을 벌 거야 생각했는데 무엇으로 블로그 글을 쓸까 하다가 어느 순간 여기 있는 이 많은 화초들처럼 나는 난을 키울래.
음, 네.
그래서 난에 대해서 계속 포스팅을 하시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게 아무리 쌓이고 쌓이더라도 원예라는 것은 네이버 그 안에 있는 시장에서 굉장히 작은 부분이기 때문에 체험단 기자단이 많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겠네요. 어, 예를 들어서 그럼 우리 사십, 제가 제 가장 관심 있는 것은 나이가 이제 오십 대다 보니 건강기능식품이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제가 매일 먹는 이렇게 알약만 해도 한 대여섯 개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네, 예. 네. <laughs>
그래서 그러면 만약에 우리 중년들을 위한 건강기능식품 이런 음. 것만 계속 올리면 그런 회사에서 또 이렇게 러브콜이 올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어,
건강식품 같은 경우는 그래도 시장이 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건강식품도 하면서 동시에 말씀하신 건강과 관련한 헬스도 올릴 수 있잖아요.
음, 네네.
운동하는 거라든지 이렇게 하면은 이제 헬스 그런 회사라든지 그런 영양제 회사라든지 이런 곳에서 러브콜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내가 좋아하는 것 플러스 이런 곳이 과연 나에게 광고를 맡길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봤을 때 하는 그런 주제를 처음에 선정하는 게 전 굉장히 중요하다 봅니다.
어, 네. 네. 음, 그렇군요. 네. 음, 좀 더 대중성 있고 시장성 있는 그 컨텐츠를 찾는 게 좋겠네요, 아무래도.
네, 맞습니다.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이걸 보시는 분들이 아, 나는 아직 사십, 오십 대인데 취미도 없고 나는 할 줄 아는 게 없어 라고 생각하시면 어, 가장 흔한 이제 집 주변에 외식을 나가시거나 아니면 배달 음식을 시키셨을 때 배달 음식 사진을 찍거나 해서 그런 음식부터 시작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그렇군요.
이거는 취미가 없어도 누구나 배달 음식은 시켜 먹을 수 있고 또 외식을 나갈 수 있으니까 그때마다 사진 몇 장을 찍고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아, 나는 이제부터 이런 요식업 쪽으로 체험단 기자단을 받아볼래?
네. 음, 음,
로 시작을 하시는 겁니다.
음, 이게 막막하신 분들은 방금 이제 말씀하신 그 내용, 어, 인터넷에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시면 이미 많이 올라와져 있죠.
네. 네. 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네.
사진을 이렇게 올리고 이제 그런 걸 보시면 나도 할 수 있겠네라는 생각이 바로 드실 거예요.
음. 네, 맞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쓰세요 하면 막막한데 그렇게 해서 내가 쓰려는 그런 분야를 음. 남들은 어떻게 했는지 체험단이나 기자단 같은 경우요.
음. 네, 네, 네.
가서 보시고 어, 이런 형, 이런 패턴을 올리는구나라는 것을 어, 알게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예, 가능하면 내 취미생활, 취미생활이 아니더라도 만들어야죠.
음, 음. 네.
<laughs> 그래서 예.
네. <laughs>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laughs> 네.
또 이게 이제 대중성이 있고 또 충분히 시장성이 있는지 그래야만 또 많은 그 광고주들로부터 오다를 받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를 확인해서 시작하면 되겠네요.
네. 네. 네네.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컨텐츠 주제를 신경을 쓰라는 게 첫 번째였고요.
음, 네.
두 번째는 키워드를 꼭 신경 쓰셔야 되는데, 네, 많은 분들이 키워드 하면 중요한 건 알지만 이걸 어떻게 신경 쓰라는 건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키워드요. 네. 음, 어떻게 신경 써야 되죠?
네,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은 특히 좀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선유도에 있는 단희쌤의 이제 사무실인데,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선유도 주변에 사는 사람입니다.
<laughs> 네. 네. 음,
그러면 이 주변에 있는 맛집을 가겠죠?
네.
그래서 아, 나 이제부터 블로그를 키워야 되니까 오늘 이 맛있는 맛집을 왔어 하고 이거를 내 블로그에 포스팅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면, 포스팅할 때는 키워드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블로그를 시작했음에도 선유도 맛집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잡기 시작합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근데 이런 선유도 맛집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검색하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본인의 블로그가 이제 처음이면 내 글은 저기 뒤에 밀려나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검색하지 않는 키워드, 즉 검색량이 약하면서 경쟁이 약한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포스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블로그라는 이 시장도 이 경쟁 시장이기 때문에 남들이 가장 선호하는 뭐에서 뭐 먹방, 아, 아니면 뭐 어, 꽃집 이런 것들은 너무 이제 강력하니까 이제 그거 말고 거기 경쟁에서 약간 아래에 있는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세부 키워드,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해서 처음부터 너무 강한 경쟁이 있는 키워드 말고 그 아래 단계에 내려와서 어, 시작을 이제 해서 좀 더 이제 에, 내가 실력이 쌓이고 내 블로그도 힘이 생기면 좀 더 이제 상위 키워드를 공략해 가는 거.
네. 네. 음. 네, 예. 네. 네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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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 잘 모르시고 그냥 일 일 일 포스팅에 나는 간 맛집만 써서 많은 경우 막 선유도 맛집, 건대 맛집, 잠실 맛집 이런 식으로만 잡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음, 음, 네.
그러면 본인도 흥미가 이제 떠, 점점 떨어지는 게 왜 사람들은 내 블로그에 아무도 보러 안 올까 하는데, 그거는 네이버가 봤을 때 아직은 초보 블로그인데 이렇게 큰 키워드를 썼으니까 내 글은 저기 십 페이지 뒤에 있는 겁니다.
음, 네. 음, 그렇군요. 어.
네.
그러니까 십 페이지까지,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일 페이지 내에 들어와야만, 아, 내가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보고 또, 어, 내 단가도 올라가고 또 러브콜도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일 페이지 들어온 걸 일단 목표로 해야겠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예, 예. 네, 적어도 한 이, 삼 페이지 안에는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네네.
그러려면 이제 처음에 시작하신 분들은 그 키워드를 공략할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가 이제 영등포니까 영등포 맛집 이렇게 하는 것보다 뭐 선유도요, 어, 좀 더 구차해서 뭐 순댓국 맛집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역시, 예, 맞습니다.
<laughs> 음,
<laughs> 아니면 선유도요? 밥집도 괜찮고, 점심 맛집 등등.
어, 어, 점심 맛집. 음,
요런 건 한번 네이버 검색 광고를 보면서 찾아볼 수 있는데, 머릿속에 일단, 아, 내가 생각한 단어는 키워드로 쓰면 안 되겠구나.
네, 네,
조금 더 작은 키워드가 있다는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그 작은 키워드, 작은 키워드를 이제 조합해내는 거.
네.
자, 요거에 대해서도 이제 저희 인클에서 구체적으로 이제 강의를 해 주실 거예요.
네. 네. <laughs>
이게 지금 이제 처음 드신 분은 아직도 어, 무슨 말인지 좀 어려워하신 분들이 있는데, 아, 일단 키워드를 좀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작은 키워드, 세부 키워드를 점령해 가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겠구나 라는 정도만 인식을 하시면 되고요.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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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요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방법은 우리 이제 인클에서 강의를 해 주시기로 했으니까요. 한번 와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다 쏟아내겠습니다.
네, 그래요.
<laughs> 그래서 지금 그러면 첫 번째는 컨텐츠 주제를 이제, 아, 시장성 있는 걸 잡아야겠구나.
네.
그리고 그 안에서 키워드도 내가 아직 초보 블로그니까 조금 더 약한 세부 키워드부터 잡아야겠구나 생각하시고, 마지막 세 번째로 신경 써야 되는 게 바로 체류 시간입니다.
음, 네. 네. 어, 체류 시간.
네, 이 체류 시간을 많이들 간과를 하시는데, 왜 간과를 하게 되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여러 강의를 듣고 생각하시기에 일 일 일 포스팅이 좋으니까 포스팅 자체만 의미를 두십니다.
네. 네. 네.
매일매일 포스팅하기 어려우니까 본인의 생각을 적으시면서 한 네다섯 줄만 적으시는 거예요.
네. 어, 짧게.
예, 그러면 당연히 체류 시간은 굉장히 짧겠죠.
어. 음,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이 블로그의 평균 체류 시간은 일 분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러면 이제 네이버에서 봤을 때 여기 별로구나.
예.
아, 이렇게 인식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이 블로그는 누가 들어가도 평균 체류 시간이 일 분이 안 되고 한번 들어갔을 때 한 포스팅 이상을 안 보고 나오는구나.
음, 음,
그런 포스팅이 되면 나중에 체험단 기자단으로 정작 수익화를 해야 될 때 그때 이제 걸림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체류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는 소위 말하는 글밥, 그 분량이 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본인이 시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곳에서 어, 자신이 글을 이제 제, 제대로 된 세부 키워드를 잡으면 충분히 오래 쓸 수 있어요.
네. 네. 음, 네.
예를 들어 이 선유도에 있는 밥집, 맛집을 갔을 때도 단희쌤 말씀처럼 이제 좀 검색을 해보면 앞에서 쓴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그 사람들의 글을 보면 아, 이런 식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글을 썼구나를 보시면 글밥이 대충 몇 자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요. 그래서 지금 그 우리 이제 중년 분들은 지금도 이제 블로그 글쓰기가 굉장히 어렵고 뭐, 뭐 쓰는 기능적인 거야 배우면 금방 되는데 이제 우리가 컨텐츠를 매일 만들어내는 거에 어려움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남들이 쓴 거를 예, 많이 봤어요.
네. 음,
어, 예, 벤치마킹을 하는 거죠.
벤치마킹 하는 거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고 싶어하는 주제 아니면 그 비슷한 주제 블로거들을 검색해서 쭉 보시면 그런 패턴들이 보여요.
음, 음.
그래서 처음에는 모방하는 겁니다. 비슷하게 따라서 자꾸 하다 보면 이제 내 스타일들이 나오고, 어, 그때부터는 처음에는 저도 혼자 쓰려고 했더니 글 하나 쓰는데 하루 종일 해도 못 썼는데 뭐 진짜 한 십 분이면 썼어요, 이제.
음, 음. 음, 음. <laughs> 아, 맞습니다.
<laughs> 딱 갖다 그냥 딱 보고 그냥 패턴 나오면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 하는 식으로 쉽게 쓸 수가 있는데, 물론 좀 더 공을 들이면 한 이십 분, 삼십 분도 걸리지만 쉽게 쓰는 것들은 뭐 일, 이십 분이면 충분히 이제 써낼 수가 있어요.
<laughs> 네. 음. 음. 음.
예, 해, 하다 보면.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루에 하나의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도 있지만 제가 하신 분은 좀 욕심이 많아서 어, 계정을 두 개, 세 개 운영하신 분도 있어요.
음. 네. 여러 개. 네. 네, 맞습니다.
이런 분들은 진짜 천만 원씩 버는 게 그렇게 얼-, 어, 어렵지 않더라고요.
네, 아, 맞습니다.
어.
사실 아까 금액을 얘기할 때도 굉장히 조심스럽긴 했는데 사실 이 분야도 돈을 잘 버는 분들은 많으니까 저희랑 지금 거래하고 있는 블로거분은 계정이 열 개예요.
음. 음. 네. 열 개요. 한, 한 분이 열 개를.
예, 한 분이 열 개. 그러니까 자기 가족 거를 다 지금 열 개를 관리하고 계신데 그러면 일만 해도 똑같은 일을 열 개나 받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이게 주업입니다, 주업.
어. 음. 그러네요.
<laughs>
와, 열 개 정도면 한 계정에서 예를 들어서 한 백만 원씩만 벌어도 그냥 천만 원이네요.
네. 아, 예. 맞습니다. 이 정도 하면 어느 정도 이제 회사, 본인 일 인 회사니까 충분히 가능성 있는 길이 있구나.
음, 네.
블로거도 그렇고 프리랜서 마케터도 그렇고.
음.
사실 블로그가 열 개 정도 되면은 알아서 사장님들도 연락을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음.
우리 가게 좀 홍보해줘 이런 식으로.
그러겠네요. 그러겠네요.
그럼 마케터도 됩니다.
그 열, 그쵸. 뭐, 그러네요. 예, 내가 이제 열 개의 계정, 내가 운영하는 거지만 각각 개인으로 보면 열 개 하나의 팀이니까, 어, 그렇죠.
<laughs> 네. 네. 하나의 팀이고 최적불이니까. 네.
네, 어, 그러면 이제 하나 업체를 열 개의 블로그로 홍보하게 되면 금방 또 노출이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제가 예전에 그런 말씀 드렸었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 예, 하나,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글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음.
우리가 이제 글 쓰는 능력만 되면, 어, 꼭 책이 아니라 이렇게 가볍게 블로그 글쓰기를 통해서 어, 나를 브랜딩 할 수도 있고, 또 이를 통해서 오더, 어, 기업체에서 오더 받아서 글을 써서 돈을 받아서 이렇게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받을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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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 주변도 이렇게 뭐 열 개까지는 아니어도 다섯 개 정도 이상 운영하시는 분들 꽤 많이 계세요.
음.
어, 그래서 실제로 뭐 월 오백 이상을 꾸준하게 벌어 가시는데, 또, 어, 천만 원이 아니라 이게 하시다 보면 다양한 이제 사업적 기회를 만나게 되기 때문에, 예, 백만 원으로 시작하지만 천만 원, 이천만 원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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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네, 맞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네.
대표님도 그렇게 시작하셔서 지금 여기까지 오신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젊은 나이에. 예.
<laughs> 네, 오 년 차입니다.
지금 이제 한 오 년 차 되잖아요. 네. 지금 오 년 차인데 이렇게 크게 사업적으로 성공하셨어요. 누구나 다 이렇게 노력하면 이렇게 대표님처럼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렇게 되게 정말 할 수 있게 많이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음,
근데 제 유튜브에 보면은 최근에 주부님 한 분을 뽑아서 이렇게 프리랜서 마케터를 해봤어요.
네. 그래요? 어, 네.
실제로 진짜 진짜 주부님을. 근데 그분도 수익을 냈고 그거를 기록을 했거든요.
네.
때문에 누구나라고 말하긴 조심스럽지만 최선을 다한다면 그 길은 분명히 막혀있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그래요. 우리가 뭔가 좋은 자리에 점포 창업하려고 하면 뭐 빵집이나 유명 커피숍 하나 하려고 하면 억대로 들어가요.
네. 음.
뭐, 뭐 자리 좋은 데는 한 삼, 사억까지 들어가죠.
그쵸. <laughs> 음.
또 내가 어디 취업하려고 하면 사십, 오십 대 나이에 취업하기도 힘들지만 또 취업을 한다고 해도 그 수명도 짧죠.
음. 네.
또 좋은데 내가 취업을 해서 오래 다닌다고 해도 위에 상사에 또 고객에 또 얼마나 많은 또 그 어려움이 있겠어요.
음. 음. 음.
어, 근데 이것은 일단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
아, 맞습니다.
위험이 제로예요. 위험이 제로.
<laughs> 시간만 조금 쓰시면 됩니다.
네, 내 시간과 노력만 투입하면 안정적으로 거의 위험 제로로 돈을 벌 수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laughs> 음. 음.
근데 이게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려도 저도 이제 이런 블로그 교육을 음. 예전에 많이 해봤는데 놀랍게도 백 명을 교육하잖아요.
음.
음. 그럼 결국 이거를 해내는 분들은 그 중에 한 열 명?
열 명.
십 퍼센트인 것 같아요.
진짜 십 퍼센트네요.
네. 그럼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왜 이게 안 됐을까요?
어. 음.
어, 못한 게 아니라 안 하신 거예요.
음.
어, 다시 말씀드릴게요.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거죠. 그분들도 그렇게 얘기해요. 왜 안 하셨어요? 그러면 아, 뭐 귀찮아서.
네.
아, 하다 이제 삼 박 사 일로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들도 있고.
<laughs> 음.
그러니까 이것은 하면 된다는 거죠.
음.
꾸준히. 단지 방법을 제대로 알고 한다고 하면 우리 이제 중년분들 은퇴를 이미 했거나 또 은퇴를 앞두고 있는 분들은 굉장히 불안하실 거예요. 어떻게 먹고 살지?
음. 음.
이렇게 먹고 <laughs> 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방법은 우리 인클에서 이제 강의를 하실 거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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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와서 들어보시면 어, 들은 대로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만 꾸준히 해 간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월 이삼백 정도부터 시작해서 오백만 원, 천만 원까지도 일, 이 년에 도달이 가능하니까요. 한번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클에서 좋은 강의 부탁드리고요.
아, 네.
아, 이렇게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